뒤져! 뒤져! <laughs> 자, 다음 할 게임은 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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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스. 어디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? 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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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스. 킹스, 스톤, 킹스, 스톤, 킹스, 스톤, 킹스, 스톤, 킹스, 킹스. 킹스 스톤입니다. 분광 렌즈 갖고 시작해? 음.
등 뒤를 조심해.
어?
로데론을 위하여.
이거는 넣어야 하잖아, 그치? 그래야지 분광 렌즈를 뽑아서 쓰지. 이거는 다 쓰고 나서 하는 거지. 아, 나왔다. 필리 낼게요, 그냥.
가시죠. 모험을 찾아서.
필리는 이, 삼 멀록으로 쓰는 거래.
놀라워.
나중에 쓸 수 있으면 좋고. 아!
참을 수가 없군요.
랩터랑 민물하고 어떻게 된 거죠? 랩터랑 민물하고?
나쁜 짓 하나?
너무 하기 싫은데? 나가야 돼요? 이거, 이거 쓸까?
오셔라면 어떻게 했을까?
아니면 분광 렌즈 쓸까? 분광 렌즈 쓰자.
신기한 주문!
그러면 덱을 바꿀 게 없잖아.
신기한 주문!
선택해야 한다.
참을 수가 없군요.
원앤 원앤 쓰리.
돈 내놓아.
허튼 짓 하지 마.
이건 이 코 일 도로네. 아, 내가 전사할 땐 박사붐이 안 나오고 이거 하면 이게 나오고 돌아버리겠네.
열쇠가 필요해.
이거부터 해야죠. 복사니까.
열쇠가 필요해.
띠딴 쫄개. 응, 이건 좋아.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야, 가져갈 거 아니야. 야, 가져가면 안 되는데? 졌다. 신성화. 그리고 가져가려고? 어?
거의 없.
다음에 너미
반칙이라고? 당연한 거 아니야?
해적전사.
카드가 없다.
후크스 터스크 잡고 이거 잡을까? 아니면 이걸 잡을까? 이걸 잡고 이거 올려보내자. 그리고 노미하자. 얘 올려보내고. 아, 안되네.
뭔가 반짝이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?
참들. 없죠? 포기하겠어.
포기하겠.
이걸 이기네?
아서스! 그 상대는 렉사르.
사냥을 시작할.
로데론을 위하여.
영프리 구십칠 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좋아요. 비밀 냥이네.
당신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.
좋아! 아, 한 번 더.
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.
아!
아, 내가 전사할 땐 박사붐이 안 나오고 이거 하면 이게 나오고 돌아버리겠네. 일단 뽑아놔. 아, 이거 내면 그거잖아. 쥐덫이잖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전장으로!
어? 자나? 엄마 왔나? 아, 아, 엄마 오지 말지. 하나 더 나겠죠? 근데 면상 압박이 너무 심한데? 이거 두 개 있으니까 좀만 더 하면 돌파구 쓸 수 있으니까 아끼죠. 아, 냥꾼은 이거 딜이 너무 센데? 끝났어. 이거 써도 안 되잖아. 왜 나오다 말어! 어, 잘했어. 십육 딜 끝났죠?
모기쉐리. 빼. 말이 안 되잖아. 급발진 좀 그만하고. 씨발 이걸 보고도 화가 안 나?
아서스! 그 상대는
여기다 대고 급발진하지 말라고는 미친 새끼야 그건. 두 경기 연속 그거 개지랄이 나왔는데.
로데론을 위하여.
하나 갈자.
로데론의 왕자가 널 맞이하노라.
좋고요. 제발 나와라. 악마 감지. 다음 지불 타이밍이거든.
덤다지.
실수였다. 이 하찮은 방어는 여기서 끝이다.
명치를 세게 때릴까? 근데 이거 이렇게 내면은 지불이야. 이건 맞고, 일단 이건 맞고.
가시죠. 모험을 찾아서.
이걸 하면은 사 딜. 이거 하면은 다 살고. 생명력 올리자. 이건, 아니, 그러니까 이건 잡고. 근데 어차피 티씨가 있어. 그지? 이거 어차피 얘도 살아.
선택해야 한다.
이거 드자. 아니 이게 어떻게 바로 나와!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전장으로!
뒤져! 뒤져! <laughs>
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그냥 놈이 낼 걸 그랬나? 근데 어차피 얘는 이거 잡아야 돼, 막 이렇게. 센 거? 봐봐, 이거 잡을 거였으면. 아, 안 잡혔네? 이거 지금 내면 의미 없죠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왜 또 마법은 왜 안 나오는 거야? 네 개 중에 하나인데, 이제. 왜 네 개 중에 하나가 안 나와, 마법이.
이 하찮은 방해는 여기서 끝이다.
아누 벨로레 텔레나.
지랄한다, 지랄해, 그냥. 아유, 씨. 끝났는데? 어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너도 썩어 문드러져라. 종말이 다가온다.
이거 다 잡아야 되거든? 돌진 넣고, 돌진 요거, 하, 턴 넘겨? 버프 줄 게 없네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이거? 아, 이거 낼걸.
결속, 정화, 완.
이제 깔 게 없는데?
아, 이거 해놓을걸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돌파고? 돌파고는 불작. 근데 여기서 이거 돌, 이거 내가지고 이거 이득 볼 게 뭐가 있어?
할 수 있는 게
아, 속공 개 나올 텐데.
이런 실수야.
아까 노미, 오, 노미랑 이걸 안 낸 게 좀 컸네. 그지? 돌파고 트리오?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빛의 신령을 바친다.
이거 맨 끝에 나오는 지랄 봐, 이거. 지, 이 꼬라지 보라고, 이거.
카드가 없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날 시험하지 마.
어, 이걸 왜 안 잡지? 왜 이걸 잡지? 버틸만 하다? 속공 안 나오고? 내가 이걸 쓰면 황천을 쓰니까, 그죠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전장으로
신기한 주문.
악을 정화하겠다.
아, 서순. 이것 때문에 황천을 못 쓰고 있는 거 아니야? 됐다. 맛 좀 봐. 잠깐만. 이거 내고 하자. 이거 내고 돌진 멀록 나올 수도 있잖아.
뭔가 악을 좋아하겠다.
나지 않니?
실수였다.
영혼의 기계를 가동해라.
속공? 리로드? 아씨, 퍽. 근데 이거 도발 안 나오면 이거, 이걸로 끝이잖아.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
잠깐만.
세상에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.
벨로레 델레나.
달나라는 우리가 지배하리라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보아라. 영혼에 고통을 남겨주마.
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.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 종말이 다가온다.